갑상선은 목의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으며 날개를 편 나비의 모양입니다. 갑상선은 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 성장, 발달 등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갑상선암의 증상 및 징후는 육안적으로 보이는 갑상선 결절의 비대, 목소리 변화, 연하곤란 등이 있으며 이는 갑상선암이 자라면서 목의 주요 구조물들을 침범하거나 압박함으로써 생기는 증상 및 징후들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갑상선암은 증상 및 징후가 없는 상태에서 발견되므로 갑상선에 대한 정기적인 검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한국에서는 이천십팔 년도에 이십사만 삼천여 건의 암이 새로이 발생했는데 이 중 갑상선암은 이만 팔천여 건, 전체 암 발생의 십일 점 팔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남자는 약 육천칠백여 건으로 남성의 암 중에서 육 위였고 여자는 약 이만 천구백여 건으로 여성의 암 중 이 위였습니다. 갑상선암의 치료는 수술적 제거가 가장 중요한 치료 방법입니다. 다행스럽게도 대부분의 갑상선암은 수술적 제거만으로도 좋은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상선암 중 일부인 미분화 갑상선암은 매우 공격적이어서 어떤 치료 방법에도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때로는 환자의 생명을 앗아가기도 합니다. 미분화 갑상선암은 여러 가지 원인으로 발생하는데 때로는 치료 결과가 좋은 분화 갑상선암이 변형되어 미분화 갑상선암으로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갑상선암이 진단된 후에는 최대한 이른 시일 내에 수술을 받는 것이 갑상선암을 완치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갑상선암이 발병이 증가하는 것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갑상선암은 초기에 치료했을 때 치료 결과가 좋으므로 갑상선암을 조기 발견하고 조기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Find your butterfly and help spread awareness to your loved ones.